안녕하십니까. LG 트윈스 김영우입니다.
얼마 전에 올스타전 행사에 참여했잖아요.
네.
근데 처음에 올스타전 뽑혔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땠어요?
저는 예상을 아예 안 하고 있었는데, 왜냐면 그때가 좀 안 좋았었어요, 페이스가. 근데 딱 호텔 조식을 먹는데 이제 매니저님께서 축하한다 이러길래 뭐지? 뭐 때문에 그러시지? 이랬는데 아, 올스타 됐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아, 감독님께서 추천해 주셨구나. 버킷리스트기도 했었어서 제 야구 인생에서 올스타전 가보는 게, 근데 딱 첫 해에 이룰 줄 몰랐는데 그렇게 이렇게 해주셔서 감독님께 감사하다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마운드 위에서 으르렁을 추는 퍼포먼스를 보여줬잖아요.
네.
네, 어떻게 기획하게 된 퍼포먼스였어요?
그러니까 그게 퍼포먼스를 무조건 해야 되는데 하나를, 근데 마케팅팀 분들이랑 얘기를 하다가 또 팬분들께 추천을 받아서 늑대로 했으면 좋겠다 이러셔가지고 아 그래 그러면 저 늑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했는데 그 마케팅팀에서 준비를 해주셨어요. 의상이랑 이런 것도 제가 결정한 게 아니고 춤, 노래 이런 것도 제가 결정한 게 아닌데 이제 늑대니까 으르렁 어때 이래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하고, 근데 심지어 그 음원도 올스타전 당일날 받아가지고 나중에 전날에 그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호텔에서. 호텔에서 혼자 그냥 그 으르렁 안무 느리게 한 거 그거 보면서 약간 그 후렴구 부분만 좀 연습했던 것 같아요.
올스타 끝나고 무대 한 거 영상 다시 본 적 있어요?
제가 의도해서 본 건 아니라 스토리 태그를 해주시잖아요. 근데 그날 이제 유독 막 스토리 태그가 100개 넘게 이렇게 와가지고 언급 딱 들어갔는데 계속 그거니까 다 그거니까 계속 어쩔 수 없이 봤던 것 같아요.
본인의 눈으로 본 본인은 어땠어요?
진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진짜 너무 현타 와가지고 그건데, 와. 근데 또 팬분들 반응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좀 그냥 귀엽다 이렇게 좀 귀엽게 봐주셔서 그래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 팬분들이 좋으면 사실 그게 제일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아요.
근데 추구미가 귀여운 쪽이 아니라 멋진 남자라고 했는데 귀여워 보이면 잘못된 거 아닌가요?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팬분들께서 좋아해 주시니까 전 제가 좋은 것보다 팬분들이 좋은 게 더 좋기 때문에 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그거면 충분한 것 같아요.
올스타전 비하인드에서 한화이글스 김서현 선수가 영우 선수 에겐남이라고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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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에겐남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왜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성향 자체가 약간 좀 테스토스테론이 좀 가득하고 좀 약간 남자다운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약간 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물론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그냥 좀 약간 에겐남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서현 선수가 왜 본인 보고 에겐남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형한테 이렇게 좀 많이 의지한 것도 있고 고등학교 때 많이 막 밥도 같이 사주시고 막 같이 먹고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어리고도 하니까 에겐남처럼 보이지 않았나 이렇게.
본인이 테토남인 포인트가 있으면 뭐인 것 같아요?
저 MBTI 또 T거든요. 약간 T가 거의 테토남이 많잖아요.
아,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그건 처음 듣는 얘기인데?
아, 진짜요? 아닌가? 저 혼자만의 생각인가? 아니, 아무튼 근데 제가 또 현실적이고 좀 이런 거 좀 신경 안 쓰고 생각 없이 항상 즐기는 느낌으로 하고 이런 잡생각 같은 것도 많이 없고 약간 칭얼댄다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애교 부린다 해야 되나? 그런 것도 많지 않고 하니까.
영우 선수 피드 감성이 되게 남다른 편인데 사진 좀 찍거나 인스타 꾸미는 걸 좋아하는 편인지.
아, 네. 좋아한다기보다 약간 깔끔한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또 아직 어리고 MZ니까 또 인스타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이왕 할 거 그냥 좀 괜찮게 좀 하자 싶어서 또 제가 제일 친한 친구가 육선엽 선수가 제일 친한데 그 친구랑 얘기하면 또 항상 그런 인스타 얘기도 하고 하니까 서로 막 아, 이 피드 괜찮지 않냐? 이렇게 하면서 어때? 이런 거 어때? 막 이렇게 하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피드 보니까 좀 예쁜 카페 같은 데도 많이 가는 것 같은데
예쁜 카페요? 예쁜 카페 사진 있어요?
옛날에 선엽 선수랑 같이 올렸던
아, 그쵸. 저 선엽 <laughs>
카페 같은 데 가서 사진 찍고 그러는 게 에겐남 쪽 아닌가요?
그쵸. 근데 약간 저는 그래서 약간 친구가 사진 찍어준다 그러면 저는 모르고, 전 모르고 있다가 친구가 그냥 저는 모르고 있었는데 친구가 찍어줘서 이렇게 이런 느낌이지.
아, 그냥 찍어줘서 건진 사진이 있을 뿐 각 잡고 찍어달라 이런 건 아니에요.
예, 그쵸. 제가 포즈를 막 취하거나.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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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떻게 찾아서 방문하는 편인지.
그거는 이제 이왕 카페 갈 거 좀 괜찮고 좀 그런 데를 가자 싶어서 이제
약간 친구들 만나면 거의 야구 얘기만 하거든요. 그럼 또 이제 얘기를 좀 편하게 나눌 수 있는 카페를 찾아보면 좀 약간 대형 카페예요. 왜냐면 좀 작은 데 가면 좀 약간 안 되니까 얘기를 좀 편하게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대형 카페들이 좀 이쁜 카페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된 거예요. 거기서 보니까 이제 선엽이가 사진 좀 찍어봐라, 찍어달라. 찍어주죠. 그럼 저만 찍을 수 없잖아요. 그러면 그럼 내가 찍어줄게 이렇게 하다가 이제
거의 선엽이랑 많이 그런 데 카페 가가지고 그래서 그런 서로 둘 다 그런 거 약간 좀 좋아한다기보다 그냥 약간 좀 좋아한다기보다 좀 이렇게
좋아한다고 해도 괜찮은데. <laughs>
아이, 그 예쁜 카페를 막 찾아서 다니는 거 아니니까 제가 또 테토남인데. 그래서
아니, 너무 신경 쓰면서.
애들 만나면 그냥 사진도 찍어주고 고등학교 때부터 약간 그랬어가지고 서울고 애들도 그렇고 되게 약간 좀 꾸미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이 나름 운동선수인데 예상 외로 좀 꾸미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그래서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6월 6일에 키움 히어로즈랑 경기를 할 때 손성문 선수한테 끝내기 홈런을 맞았잖아요.
네. 네.
네, 끝나고 선배들이랑은 어떤 얘기했어요?
라커룸 들어올 때부터 형들이 너는 잘못한 거 없다, 너는 진짜 잘했다, 잘 던졌다, 그냥 그 잘 던졌는데 잘 친 걸 어떡하냐, 그냥 잊고 다음 경기 잘 준비하자 이렇게 막 말씀해 주시고, 현수 선배님이 제 버스 옆자리신데 고기 먹을래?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엄청 맛있는 소고기 사주시고 그냥 다 털어버리고 다시 내일부터 하자 이렇게 해주셔서 또 거기 속에서 배운 것도 있고 홈런 맞는 게 또 그 당장은 너무 슬프고 좀 아리지만 또 다음 경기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긍정적으로 좀 풀어서 생각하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드래프트 날로 잠깐 돌아가 보면은 잠실 야구장에서 시구를 했잖아요.
네. 네.
네, 시구 이후에 주변 반응은 좀 어땠어요?
<laughs> 시구 다 끝나고 핸드폰을 딱 봤는데 DM이 그냥 진짜 제 친구들 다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뭐 하냐, 왜 그렇게 하냐, 그 야구선수 맞냐, 막 장난으로 막. 다음날 일어났는데 릴스가 딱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제 팬분들께서도 막 릴스 보내주시고 괜찮아, 나는 영우 선수 믿을게요, 약간 막 이렇게 이런 거고 되게 재밌었어요. 딱 던지고 내려갔을 때는 너무 막 아쉽고 했는데 다음날 되니까 그 릴스 보고 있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 너무 공이 좀 미끄럽긴 했는데 핑계를 대면 아 이렇게 했구나, 아 너무 재밌다, 웃겼다. 지금은 되게 웃긴 추억으로 그냥 간직하고 있어요.
창규 선수가 영우 선수는 아직 야구 실력이나 외모가 아직 저점이라 앞으로 올라올 거라고 계속 그랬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점이니까 올라갈 일밖에 없잖아요. 사실 막내고 신인이고 하니까 또 창규 선배님이 또 좋게 많이 말씀해 주셔서 저한테도 좀 힘이 되는 말 같은 걸 좀 많이 멘탈적으로 좀 많이 말씀해 주셔서 창규 선배님이 하는 말씀은 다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럼 외모도 아직 저점이라는 말에도 동의하시는 거예요?
아 그럼요. 아직 여드름도 많이 나 있고 아직 사춘기, 아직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이 좀 많이 나오게 좀 혈기왕성하기 때문에 좀 이게 가라앉고 하면 그래서 좀 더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네.
팬분들한테 인사 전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일단 전반기 그래도 부상 없이 팀이 그래도 2등까지 하면서 좋은 결과 내고 있는 것 같은데 후반기 때 제가 좀 다시 1등 탈환하고 저 1등 정규 시즌 1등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끔 최대한 큰 기여는 아니더라도 많이 좀 기여하고 싶으니까 제가 최대한 많이 노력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